이 불릴레오는 모바일 앱으로 활용하는 미국장에서 글로벌 ETF를 달러화로 사는 건데 저희가 딱 전략까지 은쟁반에 싹 올려드리면은 그거를 딱 누르면은 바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좋은 전략들을 계속 발굴해서 저희만 만드는 게 아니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내에 있는 전문가, 이제 재야에 숨어 계시는 분들까지 저희가 필터링을 해가지고 국내 최고의 전략들을 다 담아내고 싶습니다. 대표들이 쓰고 계시죠. 저는 정말 이 앱을 너무 생각해보면 너무 옛날부터 만들고 싶었어요. 제가 이제 트레이더로 있을 때부터 이거 너무 만들고 싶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건 저에게 정말 필요했던, 그리고 전문 기관들에게 정말 필요했던 걸 만든 거예요. 평생 꿈꿔왔던 것을. 제가 운용본부장이 되는 거죠. 운용본부장. 운용본부장은 어떤 서비스를 받냐면은 팀장이 1, 2, 3, 4 팀장이 있다고 쳐봐요. 팀장들이 엄청 고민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가지고 와요. 이미 다 준비된 채로. 언제 진입해서 어떤 이유로 진입해야 되고 언제 청산할 것이고 어떤 시나리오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겠다. 혹시 자기가 틀려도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하겠고 돈을 많이 벌면 이 정도를 벌 수 있다. 그리고 backtest를 해보니 이러이러하다. 본부장님 승인만 해주세요. 돈만 넣어주세요. 자산 배분만 해주세요. 돈만 넣어주시면 제가 꼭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운용팀들을 세팅을 해놓고 그 팀들이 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오면 그걸 결과적으로 선택하는 일을 하고 싶은 거죠. 실제로 운용본부들도 전문 본부들도 이런 식으로 운용이 돼야 되는데, 기관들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잘 안 돼요. 대응 로직도 별로 없는 경우도 많고 시나리오도 잘 안 짜는 경우도 많고, 한편 장기 투자하는 VC나 벤처 캐피털이나 부동산 PEF 같은 데는 시나리오 분석을 되게 많이 하죠. 근본적으로 장기간 물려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들어갔을 때 재개발이 되면 어떻고 안 되면 어떻고, 이게 몇 프로 오르면 어떻게 팔 수 있고, 구조조정을 어떻게 할 수 있고, 실패하면 뭐가 될 수 있고, 경제 상황이 이렇게 좋아지면 어떻게 되고 나빠지면 어떻게 된다를 분석을 되게 많이 해요. 어떻게 대응하겠다를 미리 정해두는 거죠. 그때 가서 대응하려면 늦을 수도 있고 사람이 바뀔 수도 있고 뭐 변수가 너무 많아질 수도 있으니까 기본 원칙을 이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원칙들을 정해놔요. 그 안에 뭐 포트폴리오 최적화도 들어갈 수 있고 온갖 정성적 분석, 정량적 분석들이 다 들어가게 되겠죠. 제가 만들고 싶은 조직은 이거였어요. 그래서 1, 2, 3, 4 팀장들이 각자 전문성이 있는 곳에서 뉴스 플로우들을 보고 새로운 정보, 새로운 시장 환경의 변화를 계속 보고 있다가 엄청 멋있는 투자 아이디어를 짜가지고 저한테 오는 거죠. 내가 마지막 결정만 하는 거예요. 이거 좋다. 여기 나는 20억 넣을래. 여기 30억 넣을래. 오케이. 이거는 몇 달 안에 끝나. 6개월 안에 네가 끊고 나올 수 있어? 잘 되면 연장해 준다. 이건 3개월 안에 끊고 나올 수 있어? 이건 2년 안에 얼마 번다고? 리스크 관리 방법 다 충분히 돼 있어? 좋아. 이 프로젝트 한번 진행해봐. 이 전략에 한번 투자해봐. 이래서 전략을 나눠서 투자를 하는 거죠. 이거를 앱으로 저희가 완전히 구현했어요. 현재는 한국투자증권이랑 만들었고 KB증권이랑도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데, 이 구조를 짜는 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증권사랑 연락을 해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 때 포트폴리오랑 이제 모든 설명이 다 나오거든요. 보시면 설명이 다 나오는데 바로 투자하기 누르면은 오늘 밤에 주문이 나가도록 만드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설명을 드리자면 증권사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모든 주문을 받는 창구여야 했는데 최근에 로보어드바이저나 이런 핀테크 기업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 창구를 개방해 줄 생각이 없었거든요. 고객들이 무조건 MTS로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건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이런 API들을 열어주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증권사 앱이 아닌 곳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우리가 생각하는 전략을 포장해서 고객이 바로 계좌를 만들어서 주문을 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 rebalancing 시기는 언제인가? 이게 rebalancing, 그러니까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모든 전략이 각자의 rebalancing 시기, 각자의 대응, 각자의 가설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1, 2, 3, 4 팀장이 매일 다른 전략을 가지고 오듯이 이 앱 내에서 계속 새로운 전략들을 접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중에 자기 취향에 맞는 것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하나의 시나리오들은 처음에 저희가 굉장히 공을 들여서 만들겠죠. 이 전략들을 시나리오라고 부르는데요. 전략들이 굉장히 공을 들여서 만들겠죠. 지금 한번 살펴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배당의 민족이라고 배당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방식을 선택했는데, 그 외에도 헤지펀드 중에 가장 유명한 레이달리오의 한 200조 정도를 굴리고 있는 all weather 포트폴리오, 해외에서도 많이 유명해졌죠. All weather 포트폴리오를 다루고 있는 사계절을 견디는 자산 배분이란 것도 저희가 막 백서 수준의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활용해서 재구현을 해놨고요. All weather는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수수료는 연간 0.2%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바로 투자하기 누르면은 레이달리오의 포트폴리오를 고스란히 여러분 계좌에 담을 수가 있는 거죠. 다른 로보어드바이저들과 좀 다른 점은, 다른 로보어드바이저는 하나의 운용 알고리즘으로 승부를 했어요. 대부분 운용 알고리즘 잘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저희도 이제 불리오를 운용할 때는 듀얼 모멘텀이라는 하나의 알고리즘을 운용했었는데, 야, 이럴 게 아니라 그냥 알고리즘 확 늘려봐. 그러니까 내가 운용 본부장이 되고 싶었을 때 그 구조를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 왜 아이디어 하나만 있어야 돼? 왜 정량적 평가만 해야 돼? 왜 알고리즘이어야 해? 그냥 정성적으로 분석한 것까지 아이디어 쫙 나열하면은 그 완전 대응까지 다 심어둬서 한마디로 시스템 트레이딩처럼 다 갖다 박아놓고 금융인이 결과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 품질에 대해서만 책임질 수 있으면은 그게 훨씬 더 좋은 서비스 아닌가? 언제까지 일반인들이 MTS 들어가가지고 하나하나 종목 다 골라갖고 국내, 그것도 국내 종목밖에 안 되는 거를 DIY로 혼자 다 계산해가지고 비중, 뭐 청산 시기, 대응 이런 거 언제 다 하고 있어요. 이건 따지고 보면 프로그램 언어로 하면은 기계 언어에 가까운 거죠.
직접 막 모든 그 변수들을 다 헤아려야 된다는 게 트레이더들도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 예? 운용본부장도 트레이더한테 다 맡기고 싶은데, 야, 너 잘하는 거 해봐, 이번에는 너 평소에 하던 그 기법 2배로 더 들어가 봐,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 트레이더한테 감나라 배나라 다 얘기하고 다 컨트롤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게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앱 이름 적어드릴게요. 불릴레오입니다. 불릴레오. 그 구조가 처음으로 만들어진 거죠, 이 불릴레오라는 앱을 통해서. 그래서 저는 엄청나게 감격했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호응만 해주신다면 이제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를 시켜나가면 정말 이 투자 산업에서 어떤 혁신적인 한 큐를 던질 수 있을 것 같다. 다른 로보어드바이저들과 어떻게 다르냐? 다른 로보어드바이저들은 한 앱에 하나의 전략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앱이 되게 편할 수도 있고 전략이 좋을 수도 있는데 대체로 뭐 전략에 그렇게 집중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앱이 편리한 것에 좀 집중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전략 자체가 그들의 전략이 좋다면은 나중에 저희 전략에서도 모셔와가지고 올리면 되는 거죠. 저희는 전략 플랫폼이니까 그들의 전략이 충분히 우수하다면 수익 쉐어를 해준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함께 협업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산업에 오래 계신 분들은 정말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엄청난 이제 플랫폼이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한편으로는 MTS를 굉장히 대체할 가능성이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펀드나 신탁, ELS나 DLS 혹은 사모 펀드 이런 것들을 대체하기 굉장히 쉬워요. 공모 펀드나 사모 펀드는 만드는데도 불편하고 막 backtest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고 만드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자꾸 만들 수도 없고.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하루에도 좋은 전략이 딱 나왔다. 갑자기 트럼프가 탄핵이 됐어요. 트럼프가 탄핵이 된 그날 저녁에 트럼프 탄핵됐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전략 5개를 딱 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로 펀드처럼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특정 수익이 다다랬을 때 혹은 특정 손실이 다다랬을 때 대응을 해요. 그러니까 끊어버릴 수도 있고 주어진 기간 내에서 완결이 있는 그런 매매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산업에 계신 분들은 이게 보통 상품이 아니다라는 것을 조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장 다운받아보면 3개의 시나리오가 있고 비교적 간단한 UX로 되어 있지만 장기적으로 엄청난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만든 사람이 얘기하니까 신뢰가 안 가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평가해 주세요. 지금 저희 주위에서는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자, 흥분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투자 기간을 어느 정도 보고 들어간 게 합리적일까요? 모든 전략이 정해진 투자 기간이 있어요. 어떤 건 6개월짜리가 있고 어떤 건 2년짜리. 2년 안에 이 전략을 수행하다가 안 된다 싶으면 끊는다. 혹은 연장해야 될 필요성이 생기면 우리가 연장해드리겠다. 즉 이 전략을 들어가면 중간에 모든 대응을 저희가 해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되는 거는 이 전략 만든 사람이 잘 만들었냐, 이 사람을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느냐를 평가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 아이디어가 이번에 좋으냐 마느냐, 그런 것들을 길게 평가해 주시면 되는 거고, 진짜 디테일한 것, 여러분들이 9시에 막 화장실 들어가셔서 매매하셔야 되는 이런 모든 것들은 차라리 저희가 더 잘하지 않겠어요? 엔간해서는 트레이더들이, 알고리즘 트레이더들이 만든 것들이, 혹은 그런 것을 더 잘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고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가 분명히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고 대신 여러분들은 저희와 각 시나리오를 평가하시면 되는 거죠. 투자 잘해서 제 주변 지인들한테 소개하고 싶네요. 투자 불신에 돈을 들고 뭘 해야 할지 모르거든요. 맞아요. 투자 불신이신 분들한테 올웨더도 들어있지만 올웨더 굉장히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로 유명하거든요. 이거보다 더 안정적인 거의 MMF에 가까운 달러와 단순 투자하는 연 2.5%, 3%를 추구하는 로직도 담을 거고, 트럼프가 재선된다거나 트럼프가 탄핵된다라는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런 경우에 30%, 50%를 단기간에 벌 수 있는 로직들도 많이 담을 셈입니다. 물론 그런 거는 이제 의사결정 나무 같은 게 주어져서 손절할 때 칼같이 손절하고 익절할 때 돈을 챙길 때 칼같이 익절할 수 있는 구조들이 되게 촘촘하게 잘 짜여져 있어야겠죠. 해외에도 불릴레오 같은 게 있나요? 없습니다. 저희가 이거 만들면서 거의 한 7, 8개월간 만들었는데 해외 사례도 다 살펴봤고 해외 투자자들한테도 많이 여쭤봤는데 진짜 다 처음 본다. 이 개념을 왜 아무도 생각 못했지? 라고 얘기를 해서 정말 이제 기관 투자자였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 이걸 창업한 적이 별로 없어서 그랬던 거죠. 그래서 이런 게 만들어지기까지는 모바일 혁명이 이뤄졌고 또 유튜브도 하나의 혁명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우연히 만난 지점 브로커보다 저를 더 신뢰하시잖아요. 이런 신뢰 구조가 만들어지면서 앞으로는 정말 실력자들이 유튜브로 나오고 디지털 세상으로 이제 블로그의 세계로 점점 더 뛰쳐나올 거거든요. 이게 이뤄지면은 과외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전엔 초고액 과외를 하는 강남의 선생님들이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었는데 요새는 인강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잘 가르치고 훨씬 더 똑똑하고 훨씬 많은 돈을 벌어요. 금융은 과외보다 훨씬 느리겠지만 그마저도 조금 있으면 이런 혁신들이 이뤄질 것이고 그런 혁신가들을 위한 플랫폼이 필요한데 요게 그런 구조가 되면 좋죠. 박인재님, 이런 게 한국에 벌써 나왔다는 게 믿기지 않네요. 그쵸? 김휘님이 EMP에도 돈 나오는데 불릴레오에도 또 발 담그고 싶은데 쩌니 라고 하시는데 EMP도 좋고요. EMP는 안정적인 걸 굉장히 추구했고요. 특히 이제 묻어놓고 잊어버릴 수 있는 구조를 추구했고요. 불릴레오는 신나는 거죠. 전략을 본인이 선택할 수 있고 자신이 똑똑함도 증명할 수 있으니까. 다만 이 전략들은 전문가들이 충분한 공을 들여서 녹여놨기 때문에 어쨌든 실수를 본인이 직접 한 것보다 훨씬 더 줄이고 기회를 먹을 때 훨씬 더 확실하게 먹도록 이제 구조화를 많이 열심히 짜놨겠죠. 전문가라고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일반인이 그냥 지나가면서 하는 것보다는 뭔가 유리하도록 저희가 공을 들여놨을 테니까 이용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하실 때는 그걸 딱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략 공개에 따른 수익률 희석 문제가 우려됩니다. 그런 전략들은 공개를 좀 비공개로 할 생각도 있어요. 뭐 한 100억만 딱 모은다거나 그런 구조를 짜야겠죠. 제가 시나리오만 가지고 한번 방송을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가 너무 재밌고 자료를 좀 더 준비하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불릴레오에 들어가는 비용이 무엇인가요? 불릴레오에는 저희가 자문 수수료를 받고요. 자문 수수료는 여기 다 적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셔야 되는 거는 자문 수수료입니다. 자문 수수료라는 것은 저희가 자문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전략을 세팅해 드리는 데 따른 비용이에요. 사계절 견디는 자산 배분 같은 경우는 0.2%, 1년에 0.2%. 경제 위기를 기회로라는 것은 저희가 만들어낸 업계에서 굉장히 칭찬 많이 받은 전략이거든요. 만약에 올해나 내년에 경제 위기가 와서 시장이 폭락하기 시작한다면은 그 전까지는 주식을 살짝 들고 있으면서 부드럽게 가고 있다가 세 개의 시그널을 기다리고 있다가 세 개의 시나리오를 꽉 채워졌을 때는 금이랑 장기 채권 등으로 굉장히 anti-fragile한 굉장히 보수적이지만 경제 위기에서는 가치가 폭등하는 그런 종목들을 들어가서 예컨대 2008년, 2009년에는 13개월 동안 플러스 50%가 발생한 그런 포트폴리오로 타이밍 맞춰서 갈아타는 전략이에요. 여러분들이 올해나 내년에 금융위기가 올 것 같은데 언제 올지 모르겠다. 근데 걱정돼서 살 수가 없다. 그러면은 딱 이 전략을 사용하시면 되죠. 재밌죠? 그래서 지금은 중간 위기 상태인데요. 중간 위기 상태인데 지금은 금이 15%, 엔이 10% 정도인데 이제 진짜 위기 상태가 왔다고 하면은 금을 확 더 싣고 장기 미국 주식 20% 있는 걸 싹 팔고 미국 장기 채권으로 싹 들어갑니다. 뭐 인버스보다 저희가 봤을 때는 이게 훨씬 더 비대칭적으로 더 좋은 수익 구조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죠. 회전율이 나오는데 그 이벤트가 발생할 때만 회전율이 나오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수수료가 연 1%예요. 연 1%인데 200만 원씩부터 투자할 수 있고요. 중간에 이제 중도 환매하시면은 그 1할로 계산해서 다 돌려받습니다. 환전 수수료가 좀 있고요. 현재 우대율이 뭐 80% 정도 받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뭐 90%까지 받을 수 있게 할 수 없을까를 고민 중이고요. 미국 ETF를 체결해야 되는 거래 수수료가 있어요. 거래 수수료인데 미국 주식이다 보니까 0.18% 싸진 않죠. 근데 ETF에 녹아있는 그 운용 수수료도 조금씩 있어요. 어떤 ETF냐에 따라 굉장히 쉬운 인덱스 펀드면 인덱스 ETF면 수수료가 낮은 편이고 되게 좀 복잡한 거면은 조금 더 높긴 한데 ETF 수수료는 아시다시피 워낙 뭐 저렴하고 투명하다 보니까 그걸 안 낼 수가 없으니까 처음에 환전 수수료 할인이 60%여서 저희도 이거 좀 더 해줄 수 없냐 그랬는데 26일부터인가 80%로 만들어줬어요. 대부분의 전략이 가장 독특한 점이 만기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전략은 6개월짜리, 어떤 전략은 1년짜리, 어떤 전략은 2년짜리, 어떤 전략은 8개월짜리.
그 전략이 가진 특성에서 가진 완벽한 만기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거죠. 이런 게 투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다른 강연에서 말씀 많이 드리지만 이 투자를 했을 때 어느 정도가 물릴 수 있는 기간인지를 알아야 되고 너무 짧아서도 안 되고 너무 길어서도 안 된다. 모든 전략과 모든 트레이딩에는 정확한 만기 구조가 존재한다. 그 안에서 의사결정 나무를 만들어서 정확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여러분들이 다 생각해서 하기가 힘드니까 프리셋되어 있는 전략을 드리겠다는 거죠. 자, 환율은 열어두신 겁니까? 이런 질문이 있는데 환율은 열어둔 겁니다. 그러니까 글쎄 달러가 무조건 뭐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달러를 분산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10% 20% 정도는 달러 분산 투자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열어두시기를 항상 권합니다. 그게 설령 손실을 보더라도 돈 벌면 기분 좋고 손실을 보면 좀 더 달러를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니까 달러는 어느 정도 분산해서 부여하면 항상 좋기 때문에 가지고 있기를 좀 바래요. 아이폰용 어플도 금방 나올 겁니다. 아마 한두 달? 이런 게 불릴레오 선전이었습니다. 투자 기법들을 체계화시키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물론 불릴레오로 가서는 100% 정량 계량으로 하는 것은 포기하자. 정성적으로 너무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은데 그걸 합쳐서 소위 quantamental, quant도 쓰고 펀더멘탈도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유도를 높이자. 그래서 불릴레오를 만들게 됐는데 어쨌든 계량 분석을 많이 하는 팀으로서 엔간한 아이디어는 이 머신러닝 시대에서 좀 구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의 빅데이터라는 게 실제로 빅데이터가 아니에요. 데이터가 너무 짧아요. 엄청나게 스몰 데이터에 속하기 때문에 머신러닝 시킬 수 없는 영역이 굉장히 큰데요. 그래서 머신러닝으로 뭐 투자한다라는 팀들은 거의 다 거짓말이에요. 거의 다. 머신러닝을 활용은 다들 하고 있지만 그걸로 무슨 뭐 성배를 찾았다 이런 팀은 뭐 보나마나 거짓말입니다. 데이터 수 자체가 적어서 데이터를 뭐 몇 조 개를 쌓아건 그 데이터 자체가 근본적으로 시장의 up and down을 뭐 몇천 번 수집한 게 아니기 때문에 끽해봤자 지난 50년, 100년을 수집한 거잖아요. 그런 걸 빅데이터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네, 워런 버핏을 보면서 가치 투자도 계량화되는 어떤 노력들이 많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새삼 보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새삼 보니까 야, 이거 로직화 시키기가 쉽지 않겠다. 왜냐면 정성적인 게 정말 많이 들어가는구나. 좋은 경영자란 것, 좋은 경영자를 알아보기 쉽다. 윤리적이고 투명하고 주주 친화적이고 경영자가 인센 받아갈 생각 안 하고 주주한테 도움이 되는 것을 계속 바뀌어가는 환경에서 고민하고 있는 것이 티가 나더라. 이런 얘기들을 야, 사람이 하려면 쉬운 얘기인데, 상대적으로 쉬운 얘기인데 야, 기계가 한다는 것은 정말 당분간 어렵겠구나. quant 투자라는 것 자체가 분명히 가치 투자를 일정 부분 필터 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가치 투자를 제대로 사용하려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심리 상태를 브랜드라거나 브랜드 로열티 이런 것들을 사용할 건덕지가 너무 많다. 굳이 계량화해서 할 필요가 없겠구나. 그리고 아직까지 계량화 되려면 한참 멀었다고 버핏이랑 찰리 멍거가 얘기하는데 사실이겠구나. 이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세상에 제일 똑똑할 필요가 없어요. 버핏이랑 찰리 멍거도 똑똑한 사람 되게 경계해요. 똑똑한 사람들이 거짓말도 잘하고 헛똑똑이가 많다. 이해관계 상충이 많고 완전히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말이 된다고 잘못된 오류에 빠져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자기들이 제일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지만 상식을 활용해서 투자하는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워런 버핏은 심지어 이런 얘기까지 해요. 투자를 잘하려면 IQ 120이면 된다. 한 수를 더 떠서 IQ 120 이상이 되면은 120 넘는 IQ는 다 갖다 팔아버려라. 팔아서 자산으로 만들어버려라. 왜냐면 120 넘는 IQ가 대부분 투자에 해가 되더라. 120이 딱 좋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바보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바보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120 정도 약간 똑똑한 편이 가장 좋더라. 자기 자신에게 솔직할 수만 있다라면.